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나영.
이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피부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는데 매일매일매일 우리 이 여성분들이 얼마나 많은 이 좁은 공간에 투자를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네. <laughs> 그쵸. 네.
매일매일 쓰시는 거 중에서 제일 좀 우리가 신경 써서 쓰는 게 뭐가 있어요?
에센스죠.
그쵸.
아무래도.
어, 에센스 쓸 때 제일 많이 고민하고 뭐 써야 될지 고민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뭐 계절별로 다른 에센스를 쓴다든지 또 이런 여러 가지를 하게 되는데 오늘 저희가 알아볼 에센스는 정말 여러 가지 우리의 고민들을 압축해서 그걸 골라 쓸 수 있는 그런 에센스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어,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혹시 리더님도 피부 고민 있으시죠?
많지.
피부 고민 어떤 거 있으세요?
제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주름, 잡티 아니면 뭐 탄력 뭐 이런 거.
네. 탄력, 그쵸?
어. 음.
저도 칙칙함, 색소 침착 이런 지성이 있고 여드름 피부다 보니까 그런 고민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우리나라 여성들이 대부분의 피부 고민이 다섯 가지로 축소된대요.
음. 어, 진짜?
그게 건조함, 칙칙함, 주름, 색소 침착, 탄력 저하.
음. 단데?
네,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의 제품으로 사실 아 다섯 가지의 고민을 제품으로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실험인 거죠.
<laughs> 음. 음. 음, 정말.
그래서 오십 년의 아티스트 노하우로 나, 이제 탄생한 그런 제품이에요.
음. 와. 음.
그래서 우리 기본적으로 자 이제 사람들이 예전에는 어 뭐 수분 에센스죠, 아니면 뭐 광채, 미백 에센스죠, 뭐 이렇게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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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거기에 맞는 앰플을 쓰시면 되는데 이게 기본 베이스 앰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personalized 세럼, 이 안에도 너무 좋은 botanical 성분이 다섯 가지가 들어있어요.
진짜? 식물 성분이?
네, 식물 성분. 그 중에 spinach 추출물, spinach?
오. 아우, 진짜 어렵게 얘기하네. 시금치 아닙니까?
<laughs> 어, 시금치, 시금치, 그 다음 뭐 blackcurrant, green tea, 또 석류, 항산화에 좋은 그런 아세로라 체리까지.
음, 시금치. <laughs> 음. 음. 어, 여자한테 좋은 거 다 들었다.
네, 다섯 가지의 식물 영양소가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음. 음. 그럼 이것만 발라도 좋겠어요.
맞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기본 실험에 이런 앰플들을 다섯 가지가 나오거든요.
음. 음.
아까 말한 hydrate, 수분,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죠?
음. 음.
Firming, 탄력. S가 anti-spot이더라고요. 스팟 기미를.
발음이 죽이네.
그쵸? 또 한 개 더 뭐 있을까요?
음.
Wrinkle, 주름.
링, 오, wrinkle.
Wrinkle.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네.
Hydrate는 했네.
어, 했네, 했네.
S, 스파 됐고, wrinkle firming. 그렇게 다섯 가지.
음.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앰플을 요 기본 세럼에 최대 세 가지까지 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 이 좋은 성분이 백칠십오 퍼센트까지 최대 어, 증가한다는 거.
와우. 와우. 음.
어, 그래서 어렵잖아요.
오.
그러면 또 어떻게 쉽게 쓸 수 있는 키트도 있는 거예요.
어. 음. 음.
제가 지금 오늘 가져온 키트가 제가 쓰는 키트인데요. 저는 뭐 쓰냐면 수분, 잡티, 탄력이에요.
음.
아우.
그래서 이 하나에 세 개를 다 넣어서 쓰시는 거죠.
<laughs> 아우.
근데 이런 키트가 네 가지 종류로 나오거든요.
음.
리더님 어떤 키트 쓰세요?
저 아까 얘기했잖아요. 주름 탄력, 잡티.
주름 탄력 잡티 맞죠?
<laughs> 어.
그래서 딱 이게 나이대별로 아니면 피부 타입별로 딱 쓰는 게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음흠.
근데 만약에 이거는 그래도 금액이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쵸. 음.
그럼 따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드리세요?
저는 이제 딸아이들이 이십 대잖아요. 그 이십 대들한테는 굳이 주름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탄력도.
그래서 본 베이스에다가 수분만 넣어줘요.
음. 아, 맞아요.
음, 음.
근데 또 어쨌든 에센스가 그래도 우리는 쓰는 제품 중에서는 화장품 중에서는 좀 고가일 수 있잖아요.
음. 음. 그치, 그치. 음.
왜냐하면 이것도 쓰고 싶고 이것도 쓰고 싶고 하니까.
음흠, 음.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저렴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있지, 있지, 있지.
네.
우리가 영양제도 자동 배달을 하니까 엄청 우리가 저렴하게 먹을 수 있었죠.
네. 그쵸. 네.
그것처럼 우리 아티스트리도 자동 배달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스마트하게 내가, 저는 수분 탄력 잡티잖아요. 또 다르시잖아요.
네. 네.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고정해서 주문을 하시는 거죠. 그러고 나면 육 개월 차에 한 박스가 그냥 공짜로 음, 결제 안 되면서 키트로 오는 거죠.
음. 네. 아, 이렇게 키트 주문을 했을 때. 네. 네.
그래서 제가 정한 하나의 이 키트 박스가 매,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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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배달을 했을 때 육 개월 차에는 그냥 오고 십이 개월 차에도 그냥 오고.
음.
그럼 어때요? 일 년 중에 두 번은 무료, 공짜.
음. 공짜네. 네.
어, 근데 또 하나 혜택이 더 있어요.
네.
삼 개월, 육 개월, 삼육구 아시죠?
네.
그때마다 이 내가 지정하는 앰플들이 하나씩 공짜로 와요. 그러면 내가 뭐 잡티에 대한 거라든지 아니면 수분이라든지 이렇게 그 앰플 하나만 지정해두면 이 키트와 상관없이 삼, 육, 구, 십이에 공짜로 하나씩 온답니다.
어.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젊은 뭐 대학생들이나 이런 분들은 기본 뭐 수분이나 아니면 anti-spot이나 뭐 이런 걸 브라이트나 뭐 이런 걸 좋아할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기본 이 실험에 뭐 H, hydrate를 자동 배달을 했다.
음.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여기 배달이 오죠. 그럼 아까 리더님 말씀하신 것처럼 삼, 육, 구, 십이에는 앰플 하나가 무료로 오는데 동일 제품으로 또 받을 수 있고요.
음. 음.
근데 내가 만약에 어 이제 요즘은 스팟이나 브라이트 좀 더 환하고 광채가 났으면 좋겠다.
음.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받고 싶어. 공짜로는? 그럼 이걸 지정하면 이게 오고, 또 삼 개월 있다가 나는 어 firming 좀 탄력도 이제는 여름 동안에 피부가 따뜻하니까 좀 처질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하고 싶다. 그럼 육 개월 차에는 이 앰플을 공짜로 받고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쵸. 음, 본인이 지정한 키트에 있는 앰플이 아닌 다른 앰플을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또다시 또 다르게 또 우리가 믹싱해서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피부에 맞춤식 골라 쓰는 에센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먹고 싶은 음식도 골라 먹듯이 피부에도 내 피부에 맞는 그런 제품을 골라서 에센스를 쓰시면 피부 진짜 좋아질 것 같다.
<laughs> 먹듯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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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이젠 현대는 어, 에센스도 에센스도 샤키샤키샤키 칵테일로 우리가 만들어 쓸 수 있는 디아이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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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네, 우리 모두 이런 좋은 제품으로 피부미인 되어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